성건강 위협, 조직 스토킹이 성기능 장애를 일으키는 이유와 그 실태. 어딘가 멀리서 들리는 속삭임. 그 사람 저기 있잖아. 잔잔한 일상 대화에 끼워 넣는 그들은 내가 그토록 사랑했던 당신을 그리워하는 듯 비겁한 연출 속에서 나를 몰래 쳐다보네. 오토바이 소리에 묻혀서 택배기사의 가벼운 상투적인 말투 속에서도 흔들리는 마음이 보인다. 우리의 관계는 특별해. 그렇게 브라보를 외치며 집착하는 그들의 눈빛. 공사장 인부마저 동원해. 나는 이미 공사 중인 삶을 살고 있지만 그들은 나의 세상에 전환해. 모두가 널 보고 있어. 손가락질과 웃음 속에 숨겨진 그들의 노력이 얼마나 우스꽝스러운지. 멀리서 시끄럽게 외치는 것. 무의미한 갈채 속 그들은 무대 위에서 나를 주인공으로 만들고 그런 나에게는 전혀 관심 없는 척 마치 관객이 되는 착각과 함께 바라본다. 너를 잊지 않을게. 가해자들은 나를 위한 서사 속에서 춤을 추네. 불필요한 공감 속에서 비명이 아닌 소근거림으로 나는 그들의 희극적인 캐릭터를 보고 당신이 그렇게 나를 사랑하신다면 좀 더 멋지게 연출하지 그러셨어요. 혐오스러운 그 집착이 웃음을 자아내. 그들 스스로 뇌파의 무기로 억압적이고 병적인 집착을 보이며 일상적인 대화 속에 슬며시 스며드는 그 열정이 과연 정상일까? 너무 찌질해 보여. 그 투사자들은 결국 그들이 의도한 대로 나는 아닌 것들이 되리니 그들의 삶이 나에게 의존하는 구조 속에서 나는 전혀 무관심하게 돌아서지만 그들은 내가 없는 세상에선 그 존재 이유를 잃네. 조직 스토킹은 제각기 다른 장면 속에서도 비겁하고 우스꽝스럽게 자리 잡고 내가 즐거운 시간을 가질 땐 그들은 창문 뒤에 숨어 있다가 마치 사랑받고 있다고 착각하는 아이처럼 그런 기괴한 게임을 계속하네. 이러한 시스템 속에서 중독된 자아를 드러내는 그들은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